아세안 국가 우수 이공계 대학생들은 한국 역사 문화 탐방을 통해 한국의 공학기술뿐만 아니라 한국의 오래된 역사와 세계적으로 유명한 문화를 직접 피부로 느껴 이해하기 쉽도록 계획되어 진행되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칠월 십일일 토요일 선문대학교에서 연수를 받고 있는 아세안 이공계 대학생들이 국립고궁박물관과 경복궁, 인사동 사거리, 남산타워 등 한국의 문화와 전통 등을 가장 잘 나타내는 장소들을 방문했습니다. 제일 먼저 아세안 대학생들은 국립고궁박물관을 방문하여 조선왕조의 궁궐 역사와 그 안에서 생활하던 왕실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관람한 후 경복궁을 방문해 영어 해설을 받으며 학생들은 경복궁 안의 근정전, 사정전, 경회루 등 조선왕조의 아름다움을 체험했습니다. 경복궁 관람을 끝낸 학생들은 점심 식사를 위해 식당으로 자리를 옮겨 한국의 대표 음식인 궁중 떡볶이, 떡갈비, 김치볶음밥을 먹었습니다. 점심을 먹고 난 후 인사동 사거리를 방문하여 도심에서 느끼는 한국의 전통문화와 현대문화와의 조합에 독특한 매력들을 느꼈습니다. 마지막으로 남산타워에 도착한 학생들은 전망대에 올라가 서울의 도시 전경을 보며 즐겁게 체험을 마무리했습니다. 한국의 전통문화와 역사를 체험하기 위해 앞으로 아세안 이공계 대학생들은 제주도, 공주를 방문하고 선문대학교 한국어교육원에서 한복 체험과 다도 수업 등 체험활동을 할 예정입니다. 이번 한국문화탐방으로 아세안 이공계 대학생들이 한국에서 체험한 전통문화와 역사를 바탕으로 자국에서의 한국의 이미지를 보다 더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 선문위클리 뉴스 송민기 기자였습니다.